이번에는 이렇게 나눠서 한번 풀어보자. 요게 15가 됐다라는 것은 2로 나눴다는 거죠. 2, 6, 12, 15. 공통된 게 또 3이죠. 2, 3, 5, 15. 그래서 최소공배수는 얘를 이거 더 이상 안 나눠 떨어지니까 둘이 서로 소면은 안 나눠 떨어지니까 이걸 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니은자로 곱해주면 2가 2번, 3 곱하기 5 이렇게 되겠습니다. 3으로 나눠보자. 3, 4, 12, 3, 5, 15. 요건 10이 되고 5가 됐다는 건 2로 나눴다는 거니까 2. 얘는 두 개, 이 세 개짜리는 최소공배수 구할 때는요, 두 개만 나눠도 돼요. 그래서 이제 다 공통적인 건 다 나눌 수가 없거든요. 얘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내려오니까 5가 되고요. 이번에는 5로 두 개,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얘는 1, 1. 최소공배수는 이렇게 다 곱하니까 2가 몇 번 있다? 두 번 있고, 그 다음에 3 한 번, 그 다음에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니은자로 해도 되는데 이제 중학생들은 이렇게 공약수로 안 나누고 소인수분해해서 풀거든요. 그러니까 소인수분해해서 또 풀어볼게요. 자, 3번은 36은 소인수분해 보자. 2, 8, 2, 9, 3, 3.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그 다음에 54, 2는 4, 7, 3, 9, 3, 3. 2 곱하기 3의 세제곱. 자, 최대 공약수 L이라고 하거든요. 이니셜로 L은 2의 큰 거, 2하고 1 중에 큰 거, 이게 되고, 3 써주고 2하고 3 중에 큰 거, 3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4번 48을 소인수분해 2, 4, 12, 2, 6, 2, 3, 72도 소인수분해 먼저 해놓고 써볼게요. 3, 6, 1, 2, 3, 4, 2, 2. 그래서 요거는 답을 2가 4번에 3이고요. 2가 3번 있죠? 2가 3번 있고 3은 2번 있으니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는 2, 3을 써주고 큰 거, 3하고 4 중에 큰 거 4, 1하고 2 중에 큰 거 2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5번은 여기다 해볼게요. 5번은 12는 4, 3, 12, 2의 제곱 곱하기 3이죠. 42는 6, 7에 42, 6, 7에 42, 6은 2 곱하기 3이니까 2, 3, 7 이렇게 좀 되겠고, 60은 좀 많다. 60은 2, 30, 2, 15, 3, 5, 2가 2번, 3 곱하기 5가 되겠죠. 그래서 5번은 2, 3, 5, 7을 써주고 2, 1, 2 중에 큰 거 제곱, 1, 1, 1 중에 큰 거 1, 5는 얘가 제일 크죠. 1, 7도 얘가 제일 크죠. 7의 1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6번 16이라는 것은 2가 4번 곱해져 있는 거죠. 24는 8, 3, 24, 8이 2가 3번 있는 거죠. 8, 3, 24, 8, 3, 24. 40은 조금 기니까 40은 한번 써보면 20, 10, 2, 5, 8, 5, 40이었구나. 2가 3번에다가 8, 5, 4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 L은 2가 가장 큰 거, 2에서 가장 큰 거 4, 3, 3이니까 4가 되겠고, 그 다음에 3의 1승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5의 1승이 제일 크니까 이렇게 나오겠습니다.